매력이 철철철철철 넘치는 철철철마켓의 사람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부리부리 세브리입니다. 철철철마켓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나라 최초의 철산지라는 멋진 역사를 가지고 있는 울산 북구 달천철장에서 울산 북구 주민들이 뜻을 모아 모아 운영하는 프리마켓입니다. 좋은 상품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 문화와 예술까지도 공유할 수 있는 마켓으로 성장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번 시간 철철철 마켓의 상품, 사람, 그리고 작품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니 모두 모두 채널 고정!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세브리는 열심히 일을 하고 오면 입이 심심하고 허기가 져요. 흔히 당 떨어졌다라고 하죠. 디저트에 손이 많이 가는 요즘 철철철 마켓에도 달달한 디저트로 세브리를 유혹하는 팀이 왔습니다. 마카롱, 쿠키, 디저트 맛집으로 알려진 아토디저트 공방의 김현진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달함을 선물하는 디저트 카페 아토 대표 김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아토디저트 공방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저희 아토는 수제 디저트 전문점으로 달달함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올해 3월부터는 밴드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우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아토디저트 공방을 운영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는 디저트는 처음에 떡부터 먼저 시작을 했어요. 주위 분들에게 떡을 드렸더니 너무 맛있게 드셔서 아, 더 공부해봐야 되겠다 해서 열심히 배웠고요. 그리고 저와는 너무너무 잘 맞아서 찰떡궁합인 것 같습니다.
대표님, 아토디저트 공방의 일상이 궁금한데요. 평소 운영 시간이나 주로 어떤 활동을 하는지도 알려주세요.
네, 아토는 오전 11시부터 오후 7시까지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코로나 이전에는 울산의 프리마켓에 참여해서 고객분들을 만나고 있고요. 지금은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에 밴드 아토 라이브 마켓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현재 달천문화광산 철철철 마켓의 고정셀러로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데요. 마켓에 참여하게 된 계기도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네, 쇠부리축제 쇠부리 문화를 알게 된 계기는 아이들이 어릴 때 울산의 축제가 어떤 게 있고 참여하고 싶어서 검색해봤더니 쇠부리 축제라는 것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가게를 하면서 저희가 이거 마켓을 알게 되어서 좋은 기회가 생겨서 저희가 이렇게 고정셀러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아토디저트 공방의 오늘의 상품을 같이 보시죠. 아토디저트 공방과 함께하는 매력이 철철철철 넘치는 오늘의 상품 소개 시간입니다. 알록달록 보기만 해도 한 입 먹어보고 싶은데요. 제품 소개 부탁드려요.
네, 우선 아토의 대표 제품 마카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흔히 마카롱이라고 하면 달달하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요. 아토는 여러 선생님들에게 배우고 다듬어 아토만의 달지 않고 알록달록 맛난 10종류의 마카롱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맛보증은 여러 마켓에서 인증되었어요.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즘 라이브 방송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그릭 요거트와 마시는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반 플레인 요거트에 유청을 압착하여 만든 요거트로 요거트계의 치즈라고도 불립니다. 꾸덕한 식감 때문에 포만감을 많이 느껴 다이어트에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시는 요거트는 블루베리 시럽이나 무화과 시럽을 넣어서 드시면 2배로 맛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울산에서 제일로 맛있는 머랭쿠키를 소개하겠습니다. 계란 흰자를 휘핑해서 오븐에다가 구운 과자로 단짠단짠 사르륵 녹는 크래커 머랭, 프리첼 머랭, 코튼 머랭, 스틱 머랭 4종류로 최고의 맛을 자랑합니다. 그 중에서 크래커 머랭은 남녀노소 누구나 맛보면 바로바로 구매해가는 가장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요즘 핫한 핫한 코코넛 초코칩 쿠키입니다. 코코넛 가루와 초코칩으로 만들어서 어린이들도 좋아하고요. 어르신분들도 자꾸 자꾸 손이 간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주문이 마구마구 밀려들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추천한다. 기념일 누군가에게 선물을 해야 할 때 세대별로 인기가 있는 제품 좀 추천 부탁드려요.
네, 우리 부모님들에게 선물을 드릴 때는 건강을 생각해서 도라지 정과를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 친구나 연인에게는 달달한 마카롱 선물 세트와 쿠키 선물 세트를 가장 많이 선호하세요.
우와, 그렇구나. 사장님, 질문 있습니다. 제품을 먹고 남았을 경우나 이후에 보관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제품 중 마카롱은 냉동 후 드시길 권해드리고요. 머랭쿠키는 습기에 약한 친구예요. 그래서 밀폐 실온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 모든 쿠키류도 밀폐하셔가지고 실온에서 보관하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구매해 가신 분들 말로는 남는 것이 없다 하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서.
그렇구나. <laughs> 오늘의 상품 소개 잘 들었습니다. 아토디저트 공방은 철철철 마켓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데요. 모두들 알고 계셨죠? 혹시 쇠부리 축제와 어울리는 맛, 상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쇠부리 축제에는 많은 분들이 오신다고 알고 있어요. 특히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이 많으실 듯해요. 그래서 가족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머랭쿠키를 적극 추천합니다. 달달한 디저트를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가족 간의 사이도 좋아지겠죠?
아토디저트 공방에 온다면 이런 것도 있다! 아토디저트 공방만의 장점 어필해 주세요!
네, 아토에 오시면 이쁜 김 사장이 늘 매장에 있고요. 소개해드린 것보다 더 많은 수제 디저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토디저트 공방에 앞으로 장기적, 단기적 목표가 있나요?
네, 아토는 단기적, 장기적 목표는 지금 하고 있는 아토 라이브 방송을 전국적으로 알려서 모든 셀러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온라인 프리마켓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와, 대표님 최고 최고! 매력이 철철철철철 넘치는 철철철 마켓의 사람을 소개합니다. 아토디저트 공방을 만나보았습니다. 아토디저트 공방을 더 자세히 알고 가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여기, 여기 하단의 이미지를 확인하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